네, 먼저 일반성을 잃지 않고 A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A2, A3, A4, A5 이렇게 놓도록 합시다. 일반성을 잃지 않고 그 다음에 large A1, A2 요거는 한 변이 AI인 정사각형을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. 왼쪽 그림과 같이 구성을 할 거고요. 먼저 A1을 왼쪽 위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넣어봤고, 그 다음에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하면은 A1 더하기 A2의 전체 제곱, 요거보다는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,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, 요건데 얘가 이제 2 곱하기 2가 더 크죠, 그쵸? 4 이렇게 될 거고, 그래서 다시 써보면은 A1 더하기 A2가 2보다 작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어떤 거를 알려주고 있냐, A2라는 정사각형을 A1 바로 아래에다가 붙였을 때 정사각형의 바깥으로 튀어나가지 않는다는 거를 이제 얘기할 수가 있죠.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증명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A3라는 정사각형을 A1 바로 오른쪽에다가 바싹 붙여가지고 넣었을 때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에서 튀어나가지 않게 그림과 같이 넣을 수가 있고요. 이제 A4랑 A5만 넣어주면 되겠죠. A4, A5는 A3 밑에다가 지금 그림처럼 붙였을 때 튀어나가지 않는다라는 걸 이제 증명을 할 건데, 그건 이제 어떤 식으로 증명을 할 거냐면 2에다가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 더하기 2에다가 A3의 제곱 더하기 A4 제곱 더하기 A5의 제곱, 요 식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요거보다 5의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, 요게 더 크거나 같다고 얘기해 줄 수가 있어요. 요거는 앞에서 WLOG 썼던 거를 이제 활용을 한 건데, 2의 A3의 제곱보다 A1 제곱 더하기 A2 제곱이 더 크거나 같고, 예, 똑같이 써주면 되겠죠. 얘도 A1 제곱 더하기 A2 제곱이 더 크거나 같을 거고, 2의 A5의 제곱 요거보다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 요게 더 이제 크거나 같을 테고, 그래서 이 사실을 이용하면은 좌변이 제곱들을 다 더했을 때 2니까 2 곱하기 2에서 4 이렇게 되죠. 4 5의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. 그래서 다시 써보면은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 요게 5분의 4보다 크거나 같다. 예, 요거를 이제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A3의 제곱 더하기 네 번째 거랑 다섯 번째 거 제곱한 거, 요거는 어차피 이제 다 더했을 때는 2가 돼야 되잖아요. 그쵸? 2 마이너스 5분의 4보다 작거나 같겠죠. 반대로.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5분의 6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코시 슈바르츠를 씁니다. A3 더하기 A4 더하기 A5 요거의 제곱보다 이제 크거나 같은 걸 써주면 A3의 제곱 더하기 A4의 제곱 더하기 A5의 제곱 이거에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쵸? 앞에서 했던 거를 그대로 쓰면 돼요. 여기 이제 5분의 6 쓰면 되고 얘는 3이죠 지금. 요게 이제 명백히 4보다는 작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A3 더하기 A4 더하기 A5 요게 이제 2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렇다는 얘기는 A4랑 A5를 A3 아래에다 붙일 수 있다는 얘기죠. A4하고 A5 요거를 A3 바로 아래에다가 붙였을 때 이제 문제가 안 생길 거고, 그러면 앞에 예시 그림 그린 것처럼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내부 안에 다 들어간다는 거를 이제 보장할 수 있습니다.